안녕하세요, 이성훈입니다. 판교의 중심 NHN에 초대를 받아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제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자면요.
리그 오브 레전드, FC 온라인, 더 파이널스, 델타포스 등등등.
e스포츠 리그에서 여러분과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를 왜 부르신지는 제가 모르거든요. 왜 부르신 거죠?
9층에서 고용부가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아, 9층으로? 누구 찾으면 돼요? 누구예요? 저를 고용한 사람. 아, 안녕하세요. 혹시 저를 고용하셨나요? 아니세요? 업무 중이신가요? 오, 가방이 굉장히 고가의 가방을 성과급으로 <laughs> 바쁘신가요, 혹시? <laughs> 이게 다들 말씀을 안 해주시는데요? 저기 뭔가 수상해 보이는 <laughs> 사람이 한 명 있... 저기 마이크 차고 있는 사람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실례지만 평소에도 <laughs> 마이크를 차고 업무를 보시나요?
아닙니다. 오늘 소개드릴 게 있어가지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뭐 굉장히 궁금한 게 많은데 여기는 좀 업무 중이시니까 저기 나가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나가서 얘기하시죠.
굉장히 좀 인기가 많으신가 봐요. 이게 다들 이렇게 주목을 하시네요.
저희요?
이게 결혼하셨나요?
아직 안 했어요.
아, 미혼이세요?
네.
담당자분들 다들 이렇게 흠모하시는 분들이.
아니, 저만 미혼이고 대부분 다. <laughs> 네.
나가야겠네요. 저희 빨리 나가겠네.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NHN 인재개발팀 염성우라고 하고요. 오늘은 사내 복지제도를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섭외 요청을 드리게 됐습니다. 저희가 사옥 곳곳에 사우분들을 매수해뒀어요. 그분들이 회사 복지를 하나하나 얘기를 해주실 건데 NHN에서 시행하지 않는 복지를 말하는 가짜 복지를 말하는 사우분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분들을 찾아내시면 저희 이번 게임 07 라이브 스트리밍 때 엄청난 상품들을 쏠 거고요. 성훈 캐스터님도 한 게임 관련 중계권 대회 있으면 적극적으로 섭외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오. 야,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면 제가 여기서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거네요?
<laughs> 맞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못 맞추시면 캐스터님 사비로 쏘셔야 되고요.
네. <laughs>
<laughs> 한 게임 관련 대회 앞으로 10년 동안 없습니다.
10년 동안 없다고요?
네.
무조건 맞추겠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요?
저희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신입사원 여러분들, NHN 제가 여러 가지 상품 드릴 수 있도록 오늘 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바쁘세요?
아, 네,
아, 바쁘시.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미션.
네? 아, 맞습니다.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혹시 그 NHN의 복지, 좀 자랑하고 싶은 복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반려동물이랑 동반 출근이 가능합니다.
반려동물이요?
네.
저 한 마리도 안 보여.
아니, <laughs> 여기는 업무 공간이라서 한 마리도 없는데 2층에 내려가면 그 사내 유치원들처럼 반려견들이 이제 출입할 수 있는 유치원이 따로 있어요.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반려견이랑 같이 출근을 해서 반려견들을, 아,
네네. 네, 거기다 맡겨놓고 이제 일을 하는 그런 제도가 있고, 그래서 실제 유치원 이제 지원하는 것처럼 경쟁률이 엄청 높은 편이에요. 네.
혹시 뭐 키우시는 반려견 있으실까요?
네. 일단 저는 반려견이 없어요. 근데 이제 주변 동료분들 거 보면서 그 책임 없는 쾌락이라고.
아,
그래서 제일 만족하고 있는 복지 중에 하나입니다.
2층에 있다고요?
네, 그래서 실제로 네, 사진도 막 아니 진짜로 있어요.
네. 사진도 찍어놨어요. 이게 너무 의심스러운데요? <laughs> 사진을 뭐 찍을 것까지 있어요?
네, 이렇게 막 가방에다 이렇게 넣어서 데리고 오시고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들이 있습니다.
오, 근데 강아지가 이게 약간 제가 보니까 타일을 보니까 이게 집 같기도 하고 집에 있는 소파인데요, 이거?
아, 아니요, 아니요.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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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저 업무 해야 돼가지고.
아, <laughs> 1번?
아니에요, 진짜요, 진짜.
의심스럽긴 한데. 아니고. 혹시 미션 맞으세요? NHN에 좀 자랑하고 싶은 복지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오픈 스테이지라고 상반기, 하반기에 마음껏 끼를 펼칠 수 있는 무대가 열리거든요.
네. 오.
그래서 신청자를 받아가지고 노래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네. 가요제가 있어요?
네, 가요제가 있고요.
사내 가요제?
네, 핑거푸드랑 해서 회사에서 맥주도 지원을 해줍니다.
술 먹고 노래하는 날.
네, 무알콜 맥주를 해서 약간 페스티벌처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무알콜, 네. 혹시 그 노래 그럼 한번 나가보신 적 있나요?
아, 지난 봄에 한번 나갔었는데 반응이 안 좋아가지고
아, 어떤 곡을 부르셨어요?
한번 불러봐도 괜찮을까요?
부르신다고요? 네, 한번 불러보세요.
한 게임이 있어 널 너무 사랑한 여기까지입니다.
범인 지금 잡아도 되나요? <laughs> 네. 아, 사내 노래대회는 굉장히 좀 이색적이긴 하네요, 진짜. 혹시 미션?
안녕하세요.
맞으세요? 아, 자랑할 만한 복지.
저희 회사 10층 그 헬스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직원들은 다 그냥 무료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서 그 1인용 샤워실로 되게 설비가 잘 되어 있고 이제 트레이너분도 상주하고 계셔가지고 편하게 잘 알려주시고 PT 하는 프로그램도 운영을 해서 그것도 그냥 신청하면 무료로 이제 강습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그런 느낌 나긴 나는데 혹시 3대 몇이세요?
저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서 저는.
이분은 굉장히 말씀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 진실돼요. 거짓말을 못 하실 것 같은 관상이어가지고 아, 너무 말씀 잘해주셔가지고 일단 제가 강력한 유력 정답 후보로 한번 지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가 지금 NHN에서 여러 가지 이제 앉으세요.
아, 네네.
<laughs> 좀 자랑할 만한 복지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제일 좋은 게 10분 단위로 출퇴근 시간을 변경할 수 있어서 빨리 가고 싶은 날에 빨리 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근에는 제일 좀 일찍 갔다가 뭐 이제 집에 가신 적 뭐 몇 시간 정도 일하고 가신?
오,
네.
4시간?
2시간 하고 가도 돼요?
네.
2시간도 돼요? 이거는 그럴 수가 있나? <laughs> 같은 팀에서 좀 빨리 퇴근하시는 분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멋있다?
멋있다. <laughs>
이제 시간을 한 달 내에서 조정을 하는 거거든요. 뭐 이제 빨리 가시는 만큼 다른 날에 또 그만큼 일하고 가는 거라. Off day라는 것도 있는데 아예 그날 근무 시간을 없앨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 off day로 하고 금요일에 뭐 조금 더 길게 일한다거나.
네. 그렇죠.
그러면 주 4일 출근을 하시는 거네요?
다음 주에 그럴 예정이에요.
<laughs> 소개팅 하러?
네. 그건 이미 하고 왔습니다.
아, 잘 되셨어요?
아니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좀 약간 힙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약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뭔가 되게 이제 NHN 분위기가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에 이런 복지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 혹시 그 미션 맞으세요?
예. 어떤 미션이시죠? 네.
복지들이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
아, 또 장난 아니죠. 네.
장난 아니에요?
네. 휴양시설 있습니다.
휴양시설?
네. 제가 또 최근에 한번 다녀왔거든요.
아, 혼자?
근데 아니죠.
혹시 결혼?
아니요.
그럼 누구랑 간 거지? 아, 여자친구랑.
여자친구랑 갔어요. 네.
아.
제가 갔던 곳은 이제 부산에 있는 아난티코브라고 호텔급 시설을 가진 리조트가 있습니다. 부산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제 좀 힐링을 하고
굉장히 좀 비쌀 것 같은데 좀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나요?
10만 원 이하의 가격으로 되게 저렴하게 이제 예약을 할 수 있게.
아, 진짜로 갔다 오셨다면 그 여자친구분에게 한마디.
네. 혹시 <laughs> 다음에 또 신청해서 재밌게 다녀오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혹시 미션?
네.
맞으세요?
네.
아니 그 NHN에 굉장히 좀 다양한 인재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왜 안 주시지? 네네네. 잘 찾아오셨어요.
근데 좀 자랑할 만한 이런 복지들 뭐가 있을까요?
음. 뭐 일단 저 같은 사람이 회사 다니는 것 자체가 네, 일단 제가 요새 돈에 관심이 많아요.
복지다. 아니 아까 옆쪽에서 보니까 <laughs> 비트코인 보고 있고.
저희 회사에 은행이 있어가지고 네.
네. 회사에 은행이 있다고요?
이제 업무를 보다가 잠깐 휴게 시간 내서 은행에 갈 수 있어요. 사실 직장인들이 은행 가기 되게 힘들잖아요. 잘 모르시나? <laughs> 직장 없으시죠?
어떻게 하셨죠? 네.
가장 좋은 게 이자 지원이 있어요.
이자를 지원을 해줘요?
네. 집값 요새 비싸잖아요.
부동산 업자세요? 금리는 몇 프로로 해주나요 혹시?
뭐 그래도 잘 모르겠는데
한 번도 대출을 안 해보셨나요?
<laughs> 받을 예정이에요. 우리가 대출을 받으면 한도 1억까지 2% 이자 지원이 돼가지고 되게 쏠쏠해요.
네. 근데 2층에 그런 대출을 알아볼 수 있는 금융 인프라가 갖춰져 있다.
그쵸, 그쵸.
회사 내부에?
네. 또 저희 사내 메신저 있잖아요. 그걸로도 상담이 가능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이런 복지는 제가 처음 들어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죠.
아, 좀 아리까리하긴 한데. 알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분 굉장한 텐션의 소유자네요.
맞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한번 또 한번 찾아볼까요?
네.
혹시 미션 네. 맞으세요? 아, 자랑할 만한 복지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신입분들인데 한국이랑 일본이 공동으로 모여가지고 워크숍을 하는 행사가 있었어요.
글로벌로?
네. NHN에 일본 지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 신입분들이 오시고 저희 신입분들이 하고 출시하는 게임에 대한 이해도를 서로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교류의 장 같은
같이 회식도 하고 사실 외국인분들이랑 그렇게 밥을 먹고 술을 마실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확실히 복지인 것 같아요.
그 모임에서 좀 받았었던 영감 이런 것들 뭐가 있을까요?
네. 그 PD분이 한 분 오셔가지고 강연 같은 걸 하셨는데 한국이랑 일본이랑 게임을 만들어 나가는 거에 대해서 태도가 어떻게 다른지 이런 거를 알려주셨거든요.
아,
그래서 한국은 좀 더 효율적으로 빡빡 만들어낸다면 일본은 좀 더 하나의 컨셉을 정하면 그 컨셉을 어떻게 하면은 잘 이 게임에 내놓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이제 PD님이 강연을 해주면서 알 수가 있었어요.
NHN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작년 10월에 입사했으니까 아니다 8개월?
또 이게 입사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한번 해볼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희 공채 뒤를 이어주셔가지고 이런 데도 나와주시고 <laughs> 저 대신 나와주시고 다른 행사들도 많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 여기 있네. 혹시 미션? 아.
토할 것 같은데.
NHN에서 자랑할 만한 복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게임 사업 본부에서 열리는 1년에 한 번, 한 주 동안 약간 축제처럼 이제 저희가 게임을 즐기고 만들고 하는 행사가 있어요. 보이는 라디오 이런 것도 있어서 사연 같은 거 받아서 이제 재밌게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뭐 간단한 퀴즈 같은 것도 실제 게임도 이제 대회 같이 열려서 저희 사내 게임 신마코나 롤이나 스타 같은 것도 이제 대회로 해서 네, 해설하셨던 이제 분들 오셔서 유튜브로 중계하고 그랬어요.
네. 아. 네. e스포츠 대회도 열고. 아, 이거는 굉장히 좀 그럴싸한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기 참가를 해가지고 이제 원래는 아예 모르는 이제 다른 이제 팀원 분들이랑 팀으로 이제 같이 연습하다 보니까 실제로 좀 친해져서 여행도 갔다 오고 막 그랬어요.
네. 네. 여행을 갔다 왔다고요? 어디 가셨어요?
저 얼마 전에는 해외로 갔다 왔어요.
아난티? 해외로 갔다 왔다고요?
예.
어떻게 해요?
그냥 비행기 타고.
사비로?
예.
그때 만났던 팀원분들이랑?
예, 예.
NHN 굉장히 좀 이렇게 가족적인 분위기인가 보네요.
<laughs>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한 9분 정도를 인터뷰를 해본 것 같아요.
음,
많은 것들이 NHN이라서 좀 가능한 부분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확실한 거, 버스킹!
아, <laughs>
이거는 거짓이다. 아, 버스킹까지 좋았어요. 근데 갑자기 노래를 불러주셔가지고 그 노래를 그 많은 대중분들 앞에서 불렀다는 게 이 믿을 수가 없거든요, 이게. 나머지 요거는 거짓말들을 너무 잘해.
음,
결정했습니다. 애견! 이건 말이 안 된다.
오.
제가 NHN 자주 왔습니다. 강아지가 함께 오는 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1번과 2번 구라쟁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분들이 지금 자리에 계신 거 맞죠?
네, 자리에 계십니다. 여기 있습니다. 애견.
애견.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그 범인을 좀 추적을 해봤는데,
네. 네. 제가 아닐 텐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NHN에 한두 번 온 게 아니에요.
네.
한두 번 온 게 아닌데 제가 애견이랑 그 강아지랑 털도 못 봤어요.
아, 여기 안 보이세요? 호랑이 보이실 텐데.
호랑이요?
네. <laughs>
호랑이도 혹시 거기다 맡길 수가 있나요?
아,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아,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다. 제가 반갑다 구라쟁이야 라고 했을 때, 아, 거짓말일 경우에는 반갑다 방송쟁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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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요?
맞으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반갑다 구라쟁이야.
반갑다, 방송실.
야! 맞죠? 역시 맞췄습니다. 많은 거짓말 중에 또 애견 쪽으로 거짓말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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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큰 이유는 없고 그냥 제가 강아지 좋아해가지고. <laughs>
그래요?
네.
자, 한 명 잡아냈습니다. 정확하죠? 네. 그리고 한 분 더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버스킹. 충분히 이제 회사 복지로서 이게 만들어낼 수 있는 이벤트긴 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 앞에서 불렀던 노래가 제가 봤을 때는 말이 안 된다.
네. 왜 말이 안 되죠?
그럼 한 번 더 불러보시겠어요?
한 게임이 있어.
잡아냈습니다. 반갑다, 구라쟁이야.
입니다.
이 노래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좀 거짓말을 생각을 해보다가 회사에 코인 노래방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네. 그래서 2명 검거 완료. 그럼 이제 끝났나요?
가서 결과 발표를 한번 보시죠.
그래요? 네.
오늘 결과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짜 복지는 이렇게 두 개라서 <laughs> 네, 저희 쪽에서 푸짐한 상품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진짜요? 와!
너무 쉽게 했나?
어려웠다니까. 어려웠는데 내가 잘 맞췄다니까.